자, 우리 추억의 아도니스 왔습니다.
아, 날씨가 좋습니다.
해용입니다. 여기는 어저께 뭘로 했죠?
무명. 아직 무명입니다.
무명인데 거의 변박사로.
변박사?
<laughs>
현변, 현, 변박사는 뭐?
변박사. 어저께 변박사로 하-, 하기로 안 했어요?
홍박사 아니야?
음, 보세요. 여기는 이프로님 추억의 아도니스죠, 그죠? 네. 아도니스 우리가 돈 없을 때 이십 년 전인가 그때부터 왔잖아요. 그지 않아요? 근데 여기가 하, 사람들이 잘 안 와. 가성비 괜찮은데 운동하기 좋고, 오늘은 우리 아직 이름이 없는 사람과 아, 우리 이프로님과 운동, 뭐 라운딩보다는 운동 삼아 왔어요.
Good shot.
그렇게 앞에 가리면 안 돼.
네? Good shot. 아, 육님. Good shot.
원래 여기 아도니스가 저렇게 카트를 빌릴 수 있는 곳이거든요. 저렇게 전동 카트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 전동 카트는 팔천 원. 참고로 오늘 라운딩 fee는 나인홀에 사만 원입니다. 그리고 우리 저기 변 박사님처럼 원래 저렇게 못 들고 다녀요. 뭐 들고 다니는 건 상관이 없는데 저 전동 카트보다 허접한 밀고 다니는 풀카트라 그러죠. 그 풀카트는 오천 원에 빌려요. 근데 이제 오늘 촬영도 있고 옛날 기억을 새록새록 되살리기 위해서 아, 우리 메고 다닙니다. 멋있게. 여기 외국 같잖아. 사실 옛날에 우리가 여기 왔을 때 저 멀리 보이는 차 저기 저희가 정규홀인데 그 정규홀을 쳐봤죠, 최근에는. 근데 정규홀을 언제 치나 그랬는데 하, 다시 옛날 기억을 되살려서 오니까 좋네요. 어떠십니까, 오니까?
뭐 언제나 와도 옛 생각이 나는.
뭘 옛생. <laughs>
처음 우리가 온 게 한 이천육, 칠 년 정도 되지 않았을까요?
맞아요. 저는 한국 와가지고 언제야? 이천, 저는, 그러니까 저는 그거보다 더 전에 왔고, 사실 이프로님, 저기 계신 이프로님 때문에 왔죠, 여기를.
응. 그때는 어, 인터넷으로 안 하고 백순으로.
예, 네, 그땐 새벽에 와서 백을 막 놔야 돼.
음.
어, 백을 막 놔야 돼서 새벽 세 시에도 오고 네 시에도 와가지고 백을 먼저 놓으면 번호표를 줘요. 근데 지금 이제 인터넷으로 예약이 되죠. 내리막, 왼발, 왼발 내리막입니다.
됐다 했다.
아주 어려운 상황에.
Good shot. 어,
오, 컸어.
아, 이 탄도 때문에.
야, 유틸 친 게 드라이브보다 많이 나왔네요. 닉네임 바꿔드려야 될 것 같은데.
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
죄송할 게 아닌데 이건.
어, 이것도 컸어.
오, 오.
왜 이렇게 많이 나가지? 뭐?
야, 깠다. 어, 야, 다 오버됐습니다.
이게.
샷! 아, 안정적인 플레이.
얘를 보다가 어, 공 어디, 어디 가는지 알잖아요. 이걸 당겨서 이렇게 딱 해서 이렇게 하면 이 화면에 나중에 보일 거예요. 그럼 여기 밀면은 당겨.
Good shot. 아니, 어제 너무 강화하신 거 아닙니까? 한 시간 자고 나오셨다는데? <laughs>
그때 어저께 카톡 할 때도 <clears throat> 음주 중?
그때 이제 들어, 들어가려고. 근데 어제 카톡을 바로 받았어?
나는 바로 받아요. <laughs> 원래
아니, 자, 잤던 거 아니야?
자는데 설레가지고 자면. <laughs>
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. 아, 오늘 뭐 티샷들은 다 좋습니다.
아, 네.
아직까지는.
얼마 안 남았는데 제가 레이저 보기 전에 눈 레이저로 봤을 때는 한 육십 야드 정도,
거리 얼마나 되죠?
칠십팔 야드 나옵니다.
네.
칠십팔 야드는 저는 샌드 오십육 도로 어, 반스윙만 하겠습니다. 아까처럼 또 탑볼 치면 안 되니까. 자,
Good shot.
또, 뒤, 또 뒷땅 아까처럼.
아닙니다. 아까는 참 이게 영원히 남을 것 같은데.
아까 아니 첫 촬영에서 아 이거 너무 남을 것 같은데요?
육십팔 정도만 보면 될 것 같아.
아, 땡겼다.
뭐 잘했습니다. 그래도 나이스.
팔 번에서 구 번을 넘어가는데 거기 말고는. 응. 아, 좋습니다. 여기. 여기 좋다. 이번 이번 올파? 올파.
앞팀에서 아직 홀아웃을 안 했네요. 저기 보이시는 여자분이 원래 우리랑 조인되기로 했는데 저 앞에 분이 더 잘생겼나봐. 그래서 <laughs> 저길로 갔어.
아, 벌써 날씨가 덥네.
습하다. 습해 습해. 여기는 파쓰리 백오십칠 야드. 저희가 화이트에 치는 관계로 백오십칠 야드입니다. 오르막이 약간 있고요. 약간이 아닌 것 같아. 오르막이 있고.
아,
오, 넘어갔다. Good.
아니 스윙이 내 스윙이 아니. Good shot.
이야, 잘 쳤다.
어, 붙었을 것 같아요.
아, 본대로 절로 갔다. 오, 쫓겨나. 오, 아니, 갖다 붙었어.
오, 박사님 어디?
아, 감사합니다.
어, 자, 중으로 당겨주세요.
막상 가보면 이렇게 가깝지 않을 수도.
깃발 한 반 개 정도, 삼분의 이 정도 보고 저는 자,
어, 좀 길었어요.
Good shot.
굿샷.
Nice touch. 자, 마무리.
이야, 나이스.
오케이, 없다고요?
네.
오케이 없는데 뭐
저건 뭐 아무 문제 없네.
이건 오케이 준 사람이 박수 받을 수 있을 정도로 잘 치죠.
안 닦아도 되죠?
네, 나이스. 어디? 아, 아깝습니다. 야,
닦는 거 줘요?
아유, 그냥 칠게요. 아, 개미 허리가 있는 부분이 이백삼십 야드인데 저희가 지금 저희 거리 내리막이긴 한데 잘 맞으면 저걸 넘어갈 수 있는데 벙커를, 여기 있는 벙커 안 맞으면은 저 개미 허리로 넣어야 돼요. 그래서 굉장히 여기가 까다로운 홀이에요. 파파이브인데
여기 어느, 어느 정도에 떨어지는 게 좋아요?
지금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 요 정도면은 사실 드라이버를 다 안 치셔도 될 것 같아.
요 정도.
여기는 뭐 유틸이나 자신 걸 치시고 드라이버를 치면 사실 넘기려고 치는데 여기 떨어뜨리려고 드라이버 치는 건 아닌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어차피 잘라 가실 거면 한 이백 미터 선상 저기
드라이버 쳐도 요즘은 저기까지 안 갈 것 같은데.
여기 보이는 벙커 앞에 떨어지는데 이것도 아이언이나 이게 쉽지가 않아. 그래서 제가 같으면 저기 언덕, 왼쪽에 언덕 있죠. 언덕 쪽을 보고 치는 게 오른쪽, 예, 오른쪽 해저드보단 나을 것 같고 지금 상태로는 내려올 것 같진 않아요.
내려오니까?
한번 보시죠. 여기는 공략법을 우리 프로님한테 한번 배워봐야 되겠어. 프로님은 지금 아이언 드셨죠?
오 번 아이언을 잡아서 여기 웬만하면 언덕에 떨어지잖아요. 여기 그냥 페어웨이 떨어뜨려 놓고 쓰리우드로.
네. 어, 쓰리우드 최근에 개비하신.
개비가 아니고 장롱 속에 박아뒀던 거.
어. 그러면 여기서는 아이언, 오케이.
오 번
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이게 또 잘 잡힐 수 있나?
오 번을 쳐서 페어웨이 일단 떨어뜨려 놓고.
샷.
오케이.
음, 잘 갈 것 같아요.
근데
살짝 좀 짧을 수도 있겠다, 그죠? 아니요? 잘 맞았어요?
어, 맞긴 잘 맞았는데 내 모션이 좀 시원찮다.
어, 그걸 이제 신경 쓰셔야 돼, 앞으로. 어, 치고 안 맞았다고 막 채 덜렁덜렁 그러고 안 되고. 자, 여기는 어, 이십일 도 유틸리티인가요?
네.
Good shot.
야, 오늘 잘 친다.
어우. 자, 이게 바로 된 구질이다, 이게.
그죠?
언덕 맞고 내려왔어요.
자, 드라이빙 아이언으로.
이 번.
네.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. 아, 나는 뭐 촬영, 촬영 기사인지 잘 모르겠어.
자기가 사서 가는 길이니까.
<laughs>
Good shot. Draw.
막 났어. 이거 신경 쓰니까 잘 친다. 잘 치는데, 나? <laughs> 잘 치는데? 다들 잘 쳐죠, 지금? 막 늘겠어요. 오늘 저기 현 박사님 공이 잘 맞는 것 같아요. 아까 뒷땅 빼고. <laughs> 그거는 내가 이거 계속, 계속 이거 썸네일로 막 쓸 거야.
그거는, 그건 편집.
<laughs> 그거, 그거, 그러고 앞에.
내가 아까 여기서 치고서 이렇게 쓰러졌어야 돼. 그래가지고 이걸 썸네일로 계속 쓸 수 있는 건데.
그, 그렇지.
똑바로 가게.
야, 오 번 아이언 친 거랑 이거 뭐 완전, 아, 제가 여기 맞고 튀어나온 것 같아요. 여기를 딱 맞고 앞으로 가고 옆으로 튀어나왔더라고요.
아니, 아니, 똑바로 랜딩한 거는 프로님밖에 없고, 우리 둘 다 이쪽 막.
어, 이 프로님이고 나는 옆, 옆에 맞았어.
근데 여기는 그렇게 공략을 해야 돼.
어.
여기 살짝 맞고
네, 그렇지.
어.
떨어뜨려.
이렇게, 이거는 프로샷이지.
야, 이거 어떻게 이렇게 쳐, 공을.
우리.
잘 쳤다.
내가 지금 공약을 걸었는데 삼 번 우드를 칠까 하이브리드를 칠까 하는데 그냥 일단 올라가지는 않을 거지만 그대로 치겠습니다.
공략을 했기 때문에. 예. 저도 오 번 우드로.
수장고에 들어갈 만한.
오. 깔라웨이.
야, 기가 막히게 한번 보여주세요.
약간 저 바위 쪽을 보고.
아, good shot. 잘 갔다. 어, 그린 전까지 떨어졌어요.
Good shot.
와, 뭔 일이야.
아, 여기 찍어보면,
응. 저는 오 번, 오 번 우드.
아, 용프로님 올리세요.
돌려, 거기. 이게 지금 안 좋아. 좀 풀이 저기.
그렇긴 하다. 나 저기 그냥 말뚝 보고 거리를 안 찍었는데.
응.
홀 상태가
야, 이거 공 상태가 안 좋은데, 살짝, 약간 공을 중간에 좀 놓고.
만만치 않습니다.
Good shot.
잘 맞네, 오늘.
어.
<laughs> 그죠? 잘 맞네요. 이게 지금 첫, 첫 번째 미스샷 말고는 지금
아, 이거 잡는 게 맞는지 모르겠네.
잡아요. 다 잡는데. 에휴.
아, 이거 땡겨버리네.
이렇게 해가지고 저,
내려왔습니다.
내려왔어요.
어, 이제
아이고, 땡기네.
찍다가 보니까 하늘을 찍고 있어.
어?
<laughs> 찍다 보니까 아, 저 위를 찍고 있어. 아, 오늘 예.
아, 그래도 우리가 생각했던 줌 기능을 생각보다 빨리 적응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그래요, 진짜.
이러다가 점점 골프 기술은 안 늘고 카메라 워크만 느는 건지 모르겠어요.
예. 네. 그러니까 두 개 다 잘해야죠. 근데 여기가 이렇게 보면 뭐 듬성듬성 이렇게 divot 같은 거는 있는데 전체적으로 보면 관리가 잘 돼 있는 것 같아. 그죠?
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사람들이 찾고 하는 것 같아요.
어. 그리고 또 아, 좀 아마추어 초보자분들도 이 잔디가 이렇게 좀 자라 있어서 공치기도 쉽고,
한동안 아주 가끔 와보면 그린이 안 좋은 경우가 좀 있었는데 지금은 뭐 앞에 아, 또 땡기네.
예, 나쁜 것 같지 않아요.
음, 대충 대부분 땡기나 봐요.
거리는 얼-, 딱딱 맞추는데.
예. 나이스. 야, 나이스. 괜찮습니다.
Good shot!
십오 미터 정도.
아, 이게 줌이.
야, 이렇게 해서 흘러요.